고춧가루.
아까 저 고추 밭에서 한 거.
어.
이게 몇 근 들어가요, 고추가?
지금 이게 20근 되겠는데?
응. 20근 더 될 것 같은데요?
20근 돼. 와.
200포기에 20근?
안동으로 갈 거고.
아, 저거는 뭐 버섯인가요?
글쎄.
어우, 세상에.
이거 아니, 지금 이게 5근, 5근, 한 20근 넘겠는데.
어제 와서 저기 적으셨나 봐.
야, 하마 김장을 하고. 고춧가루 한 25근?
아니, 15.
15근 빼 안 돼? 자, 지금 저 김삿갓 면에서 김장을 제일 먼저 하는 저 우리 박순영 전 이장님 때 이렇게 촬영 왔습니다. 박순영 전 이장님 댁에 첫 김장.
그러니까. 야, 이거 마늘이랑 뭐.
이양 소주 한 잔해. 아, 괜찮아. <laughs>
아, 일로 와요, 일로 와요. 이거 저 내가
배추 하나 뜯어 먹어봐. 일로 와.
여기 아니 밖에 다
그거 세워놓고, 뜯어, 거기에 담치야. 이양 요와 뜯어.
냉장고에 넣어놔.
아, 난 안 먹어. 아, 수술해가지고 못 먹잖아.
나도 거의
나는 형 심장.
나오는데
심장.
한 조금만 주세요. 조금만.
아니, 나 그거
이거 나눠야 되겠다. 이건 너무 많아요.
아, 이건 나는 너 주고
그러니까.
아, 보조, 일단은.
그냥 예? 아니, 나 봉투 다 보냈어. 저 외롱 왕집에 다 저 뭐야 저 딸이고.
아, 결혼식 가려고? 그렇구나.
그래.
소주 한잔 하고 가. <laughs> 안 먹어?
소주하면 운전 못하죠.
아, 그 와석장에도 뭘 봉투 날 보고 좀 가면 보내달라. 이거 내가 안 간다 그랬어. 뭐 예민 일이 와이 축제도 오늘 한다 그러지.
네, 와인 축제 돼요, 오늘?
와이 축제 오늘 한다 그러지.
축제인가 되는 게
그래가
김장 언제 해?
김장이요?
어.
11월 달에 한참.
아, 한참 있어.
마연?
그 작년식으로 내일 한대 놓고 오늘 하지 말어. 그 촬영도. <laughs>
아니, 촬영 안 해도 돼요.
내가 필요하지. 야,
그래 놔면 다 불어 빠지면 되지.
멋있다.
야, 손을 지켜.
그
안 씻을 거야.
왜? 왜? 이다가 이렇게 할게요.
형수, 옛날 조선시대 때는 주인 아저씨는 술집 여자들 데리고 술 먹고, 그런데 <laughs> 형수는 쇠띠 빠지고 일하고 그러는 거예요.
원래 그런 거예요.
옛날에 그랬지. 그거.
원래 그런 거예요.
딱 저 모습이잖아.
시, 시.
응.
지명수배 있잖아요.
지명수배. 범인 잡는 거 아니야? 지명수배?
아니, 어제 보라고.
얼굴이 다 이름이 있잖아. 그거 이제 그
아, 지역의 명소. 지역의 명소를 수배한다고 지명수배네.
와, 꽃감, 꽃감. 와, 꽃감, 꽃감. 꽃감이 요렇게 대봉감. 아이고, 이쁘게 깎아놨습니다. 대봉감을.
네.
시골에 오면요, 천지가 먹을 거예요, 저. 아, 천지가 먹을 거예요. 야.
10월 29일 1시 어떤 공연을 나와요?
KBS.
KBS.
야, 니는 왜 그거 안 넣노?
오후 1시. 오후 1시면은 무슨 요일이야?
수요일.
수요일. 왜 또 수요일 1시.
그날 뭐 하는 날인가?
야.
정해놨네.
참냐, 고냉, 참냐.
그리고
야가 징징인데 지금 태양으로 막 바꾸려고.
31일 날
<laughs>
영월
아, 태양애로.
애기 때 하도 징징거리니까 징징이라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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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했는데 태양이 괜찮잖아. 태양이니까 양.
감자 받으시네요.
태양.
이거 너무 맛있다.
태양처럼 떠오른다.
응?
징징아.
응.
징징아, 그거 왜 그래 앉았어?
뭘 달라고? 아까 보니까 배를 홀라당 뒤집고 이렇게 있더라고요. 왜 그래요?
어, 어,
아, 처음 봤는데 야, 고양이가 배를 이렇게 뒤집고서.
어. <laughs>
<laughs> 우리가 마음에 들었나 봐. 엄청 맛있네.
이거 그거예요.
아니, 뭐,
<laughs>
이거 하고 한 명 먹어야
이양 나락 벼 이 집에 맞췄어. 믿을 거는. 어.
아니, 오늘 되면 차가 온다 그랬는데.
아, 아까 뭐 영월 덕포서도 그 아줌마 해마다 가져가는데 자기네 집까지 갖다 달라. 아예 못 산다.
안 되죠. 열무김치 너무 맛있어.
오늘 이게 지하철가 잘 되면 좀 보실 거야.
예.
좋아, 너는 하고 어? 안 먹어. 안 먹어? 나 이제 김포 그리고 인천이고
어디 사셔요? 네.
나 이제 해동 김포고 외국인 애들 막 한 일곱 여덟 명 지금 인천.
아, 인천에서 가시구나.
응, 양배추 같다.
양배추 진짜?
응.
아마 시골에는 겨울 옷을 입고 겨울 옷.
어, 잡아놨다고.
음.
칭찬해달라고.
음.
애기요?
왜?
날아가는 새를 어디다 갔지?
배 타고 가면 전에 오해고
웃긴다.
근데 못 먹게 하면 안 돼.
먹어요? 고양이가?
음. 바로 허락 맞고 먹는 거야.
자, 저 얼른 먹고 가야 돼.
네.
어,
술 있으면 한 잔 먹어.
어,
술 있어요, 없어?
아니.
있어, 있어.
어.
얼큰해야지 뭐
아직 여기 있네. <laughs> 넘치겠다.
뭐, 시원해.
이양하고 너나 먹어.
아,
음.
왜 자기가 다 가져?
아, 요즘 하기
언니 짠해, 짠.
달다. 오늘 소주가 달다.
<laughs> 소주가 달아?
맛있다. 예, 이장님하고 먹으니까 단데요. 희한하다.
이게 뭐냐,
아니, 원래 이거 달어? 나 처음 먹는 술 처음 먹고 이러는데 원래 달어.
원래 써. 아이고, 오늘 술이 술술 넘어가겠네.
원래 단게 아니야.
어.
예? 안 돼요, 술이?
공기가 좋고 기술이 좋으면 달고 혼자 먹어봐 술하고 먹는 거.
네. 아.